안녕하세요, 강캄스입니다. 오늘은 도쿄 서버에서 브리핑할 때 혹은 대화할 때 쓰기 좋은 일본어를 알려드릴게요. 일본어를 저도 애니로 배운 사람이라 발음, 문법이 이상한 말도 있을 거라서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립니다. 게임을 시작했을 때 인사하는 법인데요. 발로란트 인게임에 들어오게 되면 국룰이 있습니다. 도쿄 서버에서 게임이 시작했을 때 많은 일본인 분들이 お願いします라는 말을 하는 걸 유튜브에서도 가끔 볼 수 있는데요. 이것은 잘 부탁드립니다 라는 의미로 잘해보자, 화이팅 이라는 서로 응원하는 말을 하고 시작합니다. 팀에게 무기를 요청했는데 팀원들이 못 봤을 때, 요청은 했는데 그걸 못 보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럴 땐 땡땡상, 벤달, 팬텀, 買ってあげますか. 여기서 땡땡상은 레이나님, 제트님에 해당이 됩니다. 뜻은 땡땡님, 벤달, 팬텀 사줄 수 있어요? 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팀에게 무기를 사줄 수 있을 때 이 번과 반대되는 상황으로 내가 여유 자본이 있는데 누군가에게 사줄 수 있다고 말할 때 쓸 수 있습니다. 땡땡상 銃買ってあげますよ 혹은 땡땡상 銃買ってあげる. 이 뜻은 땡땡님 총 사줄 수 있어요. 땡땡님 총 사줄게 라는 뜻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어디에 뭐가 있다고 핑으로 알려줄 때, 총이나 스파이크 어디에 있다 알려줄 때 쓸 수 있는 말인데요. 맵에 핑을 우선 찍고 ここにベンダルいるよ, ここに敵いるよ. 이 말의 뜻은 여기에 밴달이 있어, 여기에 적이 있어 라는 뜻으로 쓸 수 있습니다. 팀원을 호응하거나 칭찬할 때 쓰는 말. 가끔 잘할 때 팀원들이 보이스로 すげ, やば, 強, 上手, うま 라는 말을 할 때가 있는데요. 이 뜻은 우와, 쩔어, 세다, 잘한다 라는 뜻인데 여기서 うま는 맛있다 라는 의미로 쓰이고 게임에선 진짜 잘한다 라는 의미로 쓰이기도 합니다. 잘 안 쓰는 말도 있는데 えぐい라고 할 때도 있는데 이 뜻은 너무나도 넓게 쓰이는데요. 게임에선 대부분 잔혹하다, 양악 아니야? 같은 대단하다는 말을 넘어서 진짜 미쳤다 라는 의미로 쓰이기도 합니다. 게임이 끝날 때 쓸 수 있는 말, 내 실수로 인해 라운드를 지거나 패배했을 때 쓸 수 있는 사과말입니다. ごめん, sorry 라고 할 수 있지만 정말 미안할 때는 申し訳ない 라는 말로 정말 죄송합니다 라는 뜻입니다. 일본어 중에서 가장 진정성이 담겨있는 사과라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게임이 끝나면 お疲れ様でした 라는 말로 밝게 끝낼 수 있습니다. 이 뜻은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는 뜻입니다. 우선 이렇게 여섯 가지로 구분하여 봤는데 어떻게 잘 쓸만할 것 같죠? 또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또 영상을 만들거나 늦더라도 댓글 꼭 적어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강박!
구독, 어, 좋아요, 사랑해요.
아씨, 좀 아닌데.